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화성행궁 일원에서 밤빛품은 성곽도시 수원문화재 야행이 진행되고 있어서 특별 관람을 했습니다. 특별야간 관람은 수원화성문화재 추진위원회에서 함께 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밤빛품은 성곽도시 수원문화재 야행에 함께 해보실까요?
2020 수원문화재 야행입니다. 밤빛품은 성곽도시. 아이고, 어서 오세요. <laughs>
잘 계셨어요?
네. 요즘에는 야행에 그래도 많이들 오셔가지고 관광객이 많아서 좋네요. 수원 야행.
다른 사람과 최소 1m 이상 거리두기를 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함께해요.
햇빛 정담 화성행궁 야간 개장. 아, 밤에 처음 와보네요, 저는. 와, 멋있다. 수고 많으십니다.
달 밝은 밤 살며시 떠나는 야행.
오, 얘들 봐. 응?
팔야, 야경, 야로, 야사, 야수, 야화, 야식, 야시, 야설.
좌익문.
수원화성행궁 70년 시간여행.
수원문화재 야행의 출입 QR코드 또는 다른 사람과 최소 1m 이상 거리두기를 주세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봉수당입니다. 아, 오늘은 별이 초롱초롱 떴네요. 오늘 반달입니다. 학생들이 많이 왔어요. 여기는 노래당입니다.
여기는 낙남헌입니다.
와, 밤에 보니까 여기 여기 사람들 왜 모여 있을까? 와, 연극놀이 하는 데네. 호랑이 뱃속 잔치. <laughs>
내용을 영상으로 만든 겁니다.
아, 저 속에 들어가야만 볼 수 있군요.
네, 저희가 예약을 받고 있어요.
네, 네. 바깥에서만 구경했죠, 뭐.
네.
응? 네.
이 그림책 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오, 호랑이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 예약을 안 해서.
그림책으로 연극 만든 거예요. 그래서 20분마다 예약을.
네, 20분마다. 못 들어가니까 괜히 들어가고 싶어지네. <laughs> 이쪽이 수원 화령전 가는 길이네요.
여기는 화령전입니다. 들어가 봐야지. 운한각이다. 오, 오, 시원해네. 바람 부니까.
어? 이렇게 다 까고 분배한 거구나.
진짜? 오빠 내가 닦았잖아요.
니 닦았어? 내가 갔다 오니까 닦았어.
아니야. 올라가도 되죠? 아,
안녕하십니까? 화성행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하여 관람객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관람을 하실 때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여 주시고 기침 예절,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관람과 사진 촬영 시 서로 간 거리를 두시고 전시물 및 시설 등 접촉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연주를 보여준 아름드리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전환하던지.
네, 이쪽은 안 되더니.
위원장님.
마스크 풀면 절대 안 되죠?
네.
<laughs>
굉장히 잘 나와요, 사진이.
응?
화면 고화질인가요?
응? 어.
아, 카메라 지금 카메라가 좋구나.
화령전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화령전의 불빛이 너무 예뻐요. 오. <laughs> 이쪽 야경도 너무 예뻐서 여기 생태마을.
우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예.
<laughs> 회장님이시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동.
이렇게 뻔히 안 보이네, 이런 게?
와, <laughs> 수원문화재 우산. 밤빛품은 성곽도시 수원문화재 야행. 밤빛품은 성곽도시 수원. 와, 우산 봐라. 다시 신풍로로 가자.
화성행궁 광장. 자전거 택시 종점이네요. 아, 예쁘다. 여기가 화성행궁 하마비 있고요. 그래야 입장이 되는군요.
네.
네.
혹시 일정은
와. 인인화락.